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누군가가 십억을 준다. 안 받으시겠습니까? 받죠. 백억을 준다. 받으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백억을 준 대신 당신에게 내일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받으시겠습니까? 천억을 주, 천억을 주고 당신 그 대신에 내일 당신은 없습니다. 어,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분이 어제, 어제 어, 소천하셨습니다. 불과 한 달 전에 아무렇지도 않게 대화하고 자신의 비전과 꿈을 이야기했던 분이고, 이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고 또 한 교회 장로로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걱정하시던 분이었는데요. 아무렇지도 않으셨는데 갑자기 쓰러지고 어제 하나님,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다. 어, 굉장히 안타깝죠. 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굉장히 큰, 불과 이제 육십, 나이가 육십이면 요즘에 되게 젊잖아요. 어, 되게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있었고, 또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고자 했, 했던 그 마음을 제가 아는데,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냥 데려가시면 하나님이 데려간 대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소명을 따라 살아갑니다. 어, 여러분에게 지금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그런데 바로 그것이 어, 천국 앞에서, 죽음 앞에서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은 오늘, 한, 오늘 이 땅을 떠나게 된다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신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그럼 나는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 뭐라고 이야기할까? 주님이 난 너를 위해 내 목숨을 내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주었느냐? 이 땅에 정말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붙들려고 노력했고, 또 그것을 향하다가 정말 중요한 것을 놓쳤고, 무엇입니까? 내게 허락한 많은 생명들을 놓치지 않았는가? 어, 요즘 들어서 계속 이런 묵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참 많은 분들이 갑자기 쓰러지고 갑자기 아프고, 또 한 목사님은 갑자기 한 이 주 전에 어, 이게 축구할 때 만났던 목사님인데 정말 몸이 단단하고, 저도 이렇게 누구랑 부딪혀서 확 넘어진 적은 없는데 정말 몸이 튼튼한 분이셨는데, 심지어 지난주까지 생사의 자리까지 가셨다가 정말 이분은 또 감사하게 어제부로 회복이 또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목숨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건 아니라는 걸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좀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을 예수님이 오실 것처럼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하루는 한 가지 상심하고 아쉽고 서운한 걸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며 그 시간을 보낼까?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라고 얘기해요. 기뻐해라. 하나님 주신 삶, 하나님 숨을 쉬게 해주셨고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 이 하루를 기뻐해라. 그리고 감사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기뻐하라, 감사하라의 중간에 뭐가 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 뭐예요? 대화죠. 하나님과 소통하며 계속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늘 기뻐하는 거고 늘 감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리석게 하루를 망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하루, 우리에게 주신 생명은 굉장히 고귀한 거예요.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라고 주신 시간을 놓치지 말고 여러분의 가정을 먼저 돌아보시며 오늘 내가 내 입에서 내, 내뱉는 말이 정말 사람을 죽이는 말인가, 사람을 살리는 말인가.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확신하십니까? 언제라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소금으로 화목하라라고 마지막에 이야기합니다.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이 소금 무엇이고 이 소금으로만 화목하라고 이야기하신 예수님의 의도는 무엇일까? 여러분, 어제 본문에 어떤 내용이 있었어요? 제자들이 싸웁니다. 누가 크냐, 누가 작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고 얘기하시는데 제자들은 우리 중에 누가 제일 큰지 싸우고 있어요. 그 예수님께서 뭇사람의 끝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뭇사람의 끝이라는 건 뭐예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여러분, 섬김의 자리를 잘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큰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자는 세상의 큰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 주시는 섬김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든 생명을 살리려는 자리예요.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요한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는 것을 보고 우리가 따르지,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된 단어가 우리래요. 우리. 지금 요한이 예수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예수님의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우리가 우리를 따르지 않으므로 금하였습니다. 우리라는 단어는 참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맞죠? 우리, 우리. 여러분, 또 저도 가장 뭐 여러분도 그렇지만 우리 집사님, 우리 목사님이라고 표현할 때 서로에게 되게 다정하고 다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라는 단어가 때로는 굉장히 어, 무섭게 느껴질 때가 많은 거예요. 무엇을 넘어갈 때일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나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를 금하였다고 이야기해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있는 속해 있는 이 한국 교회 안에서도, 또는 우리가 살아가는 관계 공동체 안에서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리를 따르지 않으면 니네가 문제야.
마치 지금 정치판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뭐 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게 뭐 생명을 살리고 뭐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너 우리 편 아니면 넌 적이야. 그러니까 극으로 나눠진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대화를 하고 좀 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너 우리 편 아니면 넌 남의 편이면 넌 우리 따르지 않으니까 너는 그거 잘못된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방법이 좀 다를 수 있죠. 그죠, 여러분? 뭐 라면을 끓여 먹을 때 스프를 먼저 넣을지 면을 먼저 넣을지 좀 다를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내 뜻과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여러분 그 자리를 조심해야 된다는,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우리라고 하는 좋은 어, 표현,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잘못하면 집단 이기주의가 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집단 이기주의가 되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무능력한 사람들의 징표가 뭐냐면 능력은 없는데 자꾸 자기 의만 강하고 집단으로 서려고 하는 사람 특징이 뭐냐면 자기 실력은 땅바닥이, 땅바닥이니까 자꾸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려고 그래요. 여러분, 자기 실력을 계속해서 기르고 세우고 노력하고 성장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다른 사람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죠. 여러분이 막, 막 사업이나 직장의 일들로 또는 내 일로 막 바빠 분주하면 어떻게 돼요? 다른 것, 뭐 다른 사람을 그거 신경 쓸 여력이 없어 지금. 왜요? 짐이 중요하거든요. 나를 위해서, 나의 성장을 위해서, 내 회사의 확장을 위해서 뭔가 긍정적인 일들에서 막 나가는, 나가면 여러분 작은 일들은 그냥 잊혀져요. 근데 우리가 자꾸 자기 개발이 있지 않고 자기 성숙이 있지 않은 상태에 있다 보니까 사람과의 관계에 자꾸 예민해져요. 그리고 다른 사람 나에게 했던 말에 대해서 예민해져. 다른 사람이 내게 가지고 있는 시선에 대해서 예민해져요. 여러분 왜 그래요? 그게 바로 무능력의 징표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나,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내려 깔면서 내가 많이 받고자 한다는 건 그건 굉장히 자기 스스로에 대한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어제 예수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너 섬기려고 보냈더니 누리려고 하는구나. 이런 믿음의 자리에서 이런 일이 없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가족을 섬기라고 보냈더니 가족 안에서 자꾸 내가 아빠라는 거, 내가 이 가정을 위해 수고했다는 걸 자꾸 드러내려고 하고 자꾸 알아주기만을 바래요. 그럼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꾸 다른 사람 이야기. 부부간의 싸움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나의 이야기를 해야 돼. 나의 이야기를. 만약에 내가 정말 힘들다면 아 이렇게 했더니 내가 좀 힘드네, 내가 좀 어렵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자기 스스로의 자존감이 떨어지다 보면 당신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당신이 그렇게 하니까, 당신이 그렇게 안 하니까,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 니네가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다가 이건 뭐예요? 특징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비난하고 비판하는 걸로 나를 낮게 여기려고 하는 교만과 악한 마음이 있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만 좀 해라. 그만하지 마, 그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야, 좀 그만해라.
자기들끼리 명분을 만들고 주님이 정한 이 제자들 열두 명의 모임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해서 이 제자들은요, 자신들만 것이라고 생각하는 교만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교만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느 교회 가면 이걸 지켜내고 자기들끼리 정해놔요. 이거 안 하면 안 돼. 뭐 예를 들면 뭐, 뭐, 뭐 안 하면 안 돼. 뭐 안 하면 안 돼. 교회마다 자기들이 예수님보다 우선하고 자기들이 말씀을 우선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어때요? 빌립보에 편지를 보낼 때 바울이 갇혀 있었어요. 갇혀 있다 보니까 바울을 좀 싫어하던 사람, 바울을 좀 어려워하던 사람이 있었겠죠. 바울은 굉장히 강했으니까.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이 야, 우리가 드디어 기회가 왔다면서 바울은 비방을, 바울에 대한 반대적인 자리에 서서 그들이 예수를 전해요. 그러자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러나 저러나 예수가 증거되면 나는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다 보면 내, 사, 내, 내 생각과 다른 분들이 많습니다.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방법은 다르지만 그들도 예수를 붙들고 예수의 사람으로 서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섬기려고 한다면 그 또한 우리가 생각하는 판단과 정죄의 자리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일 절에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자에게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진실로 내가 이른다. 자, 정말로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자들을 인정해주고 대접해주면 그 마음으로 물 한 그릇이라도 내어주면 결코 상을 잃지 않겠대요. 여기서 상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아우트라는 것은 뭐냐면 그들에게 속한 것. 그러니까 그들이 그들에게 속한 것을 잃지 않아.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여러분, 내가 그 누군가를 섬기면 그 섬김이 다시 그에게 돌아가고 갚아질 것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같은 크리스찬이에요. 믿음의 사람을 섬길 때 그 섬김의 자리가 결국 누구의 그 상, 그렇게 섬기는 사람에게 상이 돌아간다는 건 뭐냐면 내가 그렇게 한 만큼 나에게 그것을 돌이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게 황금률이죠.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 내가 다른 사람의 믿음을 귀하게 여기면 그 귀하게 여겼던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이 너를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누군가를 향해서 비난하고 정죄하면 그 받는 비난과 헤아림으로 너는 헤아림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것을, 어떤 유익과 복을 누릴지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돼요. 누군가를 향해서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면 누군가가 여러분 실수도 많고 부족하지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막 힘이 나지 않아요? 근데 잘못한 것만 내가 너를 위해 하는 거야. 너 내가 앞길을 위해 하는 거야. 너 정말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너도 있잖아. 그렇게 하다가 큰일 나. 여러분, 이게 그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해서 얘기해도 도움이 하나도 되지 않아요. 여러분도 그랬잖아요. 여러분도 여러분 알잖아요. 사람이요, 자기가 잘못한 거 자기가 잘 알아요.
근데 그걸 도와주겠다고 얘기할 필요 없어요. 그러나 다만 좋은 점을 이야기하고 장점을 이야기하다 보면 여러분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대접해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라는 단어 안에 우리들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우리라는 단어를 더 넓게 가져가는 넓고 깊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사십이 절이에요. 누구든지 나를 믿은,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자, 요한과 얘기하면서 섬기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섬기지 않는 사람 특징, 누리려고 하는 사람 특징은 결국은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 실족이란 스칸달리조라는 단어는 방해하다, 걸려 넘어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상, 생명의 길로 가는 걸 방해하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자꾸 자기 중심으로 자기만 서 있는 사람들. 그러면 연자 맷돌, 연자 맷돌 하면 뭐예요, 여러분? 소가 끌는 큰 맷돌이죠. 소가 막 짐승이 막 움직이면서 가는 큰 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지는 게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왜요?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말아야 됩니다. 배려할 수 있어야 되고 관용이 있어야 돼요. 기독교는요, 우리, 우리 믿음의 종교는요, 다른 사람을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실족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잖아요. 야, 뭐 우상제물 먹어라. 먹을 수 있지. 니네 믿음이 좋으니까. 근데 말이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 배려해줘야지. 바울이 이야기하잖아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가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누군가 믿음 연약한 자들이 있으니까 그들을 배려해주고 그들이 오해하지 않게끔 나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술을 먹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담배를 피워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여러분, 이 정말 정말 저질적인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뭐 담배 피고 술 먹으면 지옥 갑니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 제하고 외국에 있는 모든 외국에 있는 미국에 깜짝 놀랐어요. 막 교수님들 막 신학 엄, 좀 저명한 막 신학자인데 막 담배 피우세요 막 강의하시다가 그들 술도 잘 드십니다. 여러분, 그게 구원의 조건은 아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문화가 이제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게 거겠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야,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렇게까지 하면서 해야 돼? 여러분, 이 그렇게까지라는 건 뭘까요? 굳이 안 해도 되지만 누군가가 오해하고 상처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내가 막 뭔가 드러내려는 게 아니라 혹시 내가 이렇게 안 하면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을까 봐.
여러분, 그게 뭐예요? 다른 사람 실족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은 뭐예요? 네 손이 죄를 범하거든, 내 발이 죄를 범하거든, 네, 내 눈이 죄를 범하거든. 이것도 죄를 범하거든, 이 단어도 뭐예요? 스칸달리조예요. 앞에서 실족하게 하면 이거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뭐예요? 너 또 방해하면 넘어지면, 이거는 뭐예요? 이제 앞에 거는 누군가를 걸려 넘어지게 하고 누군가의 신앙을 방해하는, 방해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가지고 죽는 게 낫다 이거고, 뒤에는 뭐예요? 너의 삶의 자리에 너 스스로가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으로 서는 자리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들을 하게 한다면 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것은 뭐예요? 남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 뒤에 있는 내용은 뭐예요? 내가 나를 실족하게 하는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내 눈이 좋은 것을 추구하다가, 내 손이 나의 유익을 추구하다가, 내 발이 나의 기쁨의 자리를 추구하는 그 자리에 가는 거, 그게 뭐예요? 네가 너를 실족하게 하는 거야. 자꾸 나도 내 중심으로 가는 것, 그래서 온전치 못한 몸으로 천국에 가는 것이 온전한 몸으로 지옥에 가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 실족하게도 하지 말고 실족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예, 자꾸 왜 실족합니까 우리가? 자꾸 예수님을 놓치니까 그러죠. 여러분, 늘 실족하는 삶은 늘 실족해요. 상처를 받을 준비가 돼 있어. 뭘 해도 상처야. 무슨 말을 들어도 상처고, 곡해하고 오해하고 털털 털어버리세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저에게, 제가 요즘 노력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부정적인 감정에 나의 생명을 놓치지 말자. 그렇다고 무시하자는 게 아니라 굳이 내가 그걸 끝까지 담을 필요 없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말을 했는데 왜 나한테 저렇게 이야기하지? 그걸 내가 계속 묵상하면 여러분 계속해서 나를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거 그냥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여러분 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럴 수도 있지. 저 사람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지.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보니까. 어, 이 저희가 이제 특별 새벽 기도 때는 막 서로를 위해서 막 기도해 줍니다. 그죠? 막 기도해. 저희 교회는 이제 특별히 매월 첫 주 금요일 날 철야할 때 보면 막 애들도 막 자기들끼리 막 손 얹고 기도해 주고, 어른들도 돌아가면서 막 그냥 가지 않고 막 저도 기도해 주지만 저만 기도해 주는 게 아니라 다 같이 기도해 주죠. 근데 갑자기 어떤 분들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와서 기도해 주는 거 참 불편하다 나는. 여러분 불편할 수 있죠. 근데 왜 불편할까요? 왜 사람들이 나를 나에게 손을 얹고 하는 게 불편할까요? 상처가 있거나 아픔이 있거나 내 몸이 지금 상태가 좋지 않으면, 또는 내 정서적으로 내가 지금 막 그런 상태가, 그럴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아, 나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할 때, 아, 너 왜 그러니? 야, 우리 다 같이 좋은 마음으로 하자는 건데 너 혼자 좀 유별나게 왜 그래? 여러분 그렇게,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죠. 그럴 수도 있죠.
누군가는 그게 힘들고, 여러분이 몸이 아플 때는, 여러분이 너무나 예민할 때는 누군가 그냥 건드리는 말 한마디도 되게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특별 새벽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건드리지 마세요. 표말 하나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게 할까? 나는 혼자 오늘 기도하러 왔으니까 좀 나는 안 건드려 좀 안 건드려 줬으면 좋겠다. 배려해 주면서 서로 서로 좀 돌아보면, 이분도 내가 지금 사실 몸이 안 좋으니까 저한테 와서 기도해 줘도 제가 사실 마음이 몸이 편치 않습니다. 뭔가 이렇게 좀 표시를 할까 이런 생각도 좀 해요. 아니면 한쪽 자리 저쪽에 계신 분들은 그냥 기도하시는 분들. 여러분 무엇이에요? 실족하지도 말고 실족하게 하지도 말고. 여러분 실족의 자리에 떠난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뭐예요? 나든 남이든 지옥에 가게 한다는 거예요. 지옥에 가게 한다는 거예요. 미끄러지게 한다는 거예요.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보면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짓함을 받으리라. 얼마나 지옥에 끔찍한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뜨거운 소금에 절여질 것, 소금을, 소금을 뜨거운 불과 함께 피부에 닿게 하는 거예요. 뭐 새우 튀기는 거 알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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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기잖아요. 얼마나 그 극심한 고통을 이야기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자리에 서지 않고 실족하게 하면 굉장히 열심을 가지고 있으나 하나님 나라에 자신도 들어가지 못하고 들어가야 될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막는 사람이 되네. 그래서 오늘 본문 다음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 줄 아세요? 바로 십 장 들어가자마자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시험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자기도 안 들어가면서 들어간 남도 막고 예수님도 시험하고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엄청난 노력하는 사람들. 나는 아니지. 아니에요, 여러분. 이 사람들도 처음에는 경건을 위해서 말씀을 보고 십일조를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의 항목을 다 정해서 믿음이 좋다는 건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거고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는 거고 십의 이조를 내는 거고, 다른 사람들은 안 돼도 난 최소의 십일조까지 내는 사람이고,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이 때로는 예수님과 예수님께 나아갈 나의 모습과 다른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소금이라는 의미, 레위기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여러분, 소제로 나아갈 때, 그러니까 뭐냐면 예배를 드려 나갈 때 모든 드려지는 것들에 소금을 쳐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여러분, 소금은 우리에게 주시는 어, 특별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궁극적으로 약속이고 이것이 상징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모든 자리에 예수를 통하여 화목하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를 통하여 나와도 화목해야 돼요. 너무 자기 자신을 자책하지 말고, 너무 자기 자신을 다그치지 말고, 예수님을 통하여 나를 바라보고, 여러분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왜 내가 이렇게 낙심해 있지? 아, 왜 내가 이렇게 두려움에 가득해 있고 근심에 가득해 있지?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나를 바라보며 주님께 기도하고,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로 보면 사람들이 마음에 들지 않죠. 당연하죠. 예수님이면 어떻게 바라보실까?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바라보면서 화목의 자리에 가서 생명을 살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상을 잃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는 저와 여러분이 새벽에 나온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정하신 이 말씀, 믿는 자들에게 더 관용과 여유를 베풀며 섬기는 자리에 주님이 다시 갚아주실 것을 기대하며 실족의 자리를 떠나 기쁨과 감사로 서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생이 언제일지 모를 우리의 삶을 놓고 아웅다웅하며 썩어질 것들, 영원하지 않을 것들, 불에 타버리고 남을 것들을 추구하다가 그것이 내게 주어지지 않음을 보고 정말 내가 중요한 것들, 사랑하는 가족과 또 나의 삶의 자리에서 늘 내 입에 나오는 말은 사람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는 말이 아닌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실족하게 하고 실족하면 정말 지옥과 같은 삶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예수를 통하여 다시 나를 바라보고, 예수를 통하여 가족을 바라보며, 예수를 통하여 교회를 바라보며 생명으로 나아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소금으로 화목하게 모든 자를 인도하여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